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선생입니다. 안랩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온 걸 볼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여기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서 상승을 해줬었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추세를 이탈을 해준 상황인데, 이렇게 지금 음봉 캔들이 떴다는 거는 중요한 게, 어제 캔들이 일단 여기 라인을 기존에 저항에 맞던 라인을 돌파해서 양봉 캔들로 좀 안착을 해줬는데, 오늘 다시 음봉 캔들이 뜨면서 여기 구간을 이탈을 해줬어요. 내일까지 이 여기 라인, 이 70,418 여기 라인 위로 올라와준과 동시에 이 추세선 위로 올라오지 못한다면 이런 식으로 여기 하단부를 다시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 구간을 터치한다는 게 중요한 게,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탈을 한다면 과대급락으로 좀 떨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